자, 뭐 문제에서 보면은 어, 요 뭐 꺽쇠라 그러나? 꺽, 꺽쇠 아니야? 모르겠네. 꺽, 꺽쇠? 꺽쇠 맞나? 꺽쇠? 어. 그걸 넣는데 여기다. 이거 뭐라 그래 이거. 어? 그럼 거기라고 얘라고 지금 들어놓은 게 이 점 칠 이렇게 되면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라는 얘기잖아. 그럼 칠은 어떻게 되면 이제 반올림 돼서 삼으로 이렇게 적용된다 이런 얘기지. 자, 이래서 뭐 이 점 사 이렇게 되면은 반올림 해봐야 어떻게 돼? 버리게 되는 거니까 요건 이제 뭐 이로 처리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. 어, 근데 봐봐. 얘가 어차피 이, 이부터 삼 사이에 어떤 소수잖아, 이게. 그럼 어떨 때는 이가 되고 어떨 때는 삼이 되냐 그러면은 어, 이거 그냥 나타낼 수 있어요. 여러분이 부등식으로, 부등식으로. 그럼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삼이 되도록 하는 거야, 삼이. 이게 삼이 되도록 하는 이 범위를 여러분이 어, 유추를 해볼 수가 있죠. 유추를. 그럼 삼이 되려 그러면 올려져서 삼이 되는 게 있고 버려져서 삼이 되는 게 있죠. 올려져서 삼이 되는 게 있고 버려져서 삼이 되는 게 있죠. 그러니까 올려져서 될 것 같으면 얘가 어떻게 되면 이 점 오보다는 어떻게 된가? 크거나 같아야 돼. A 값이 이 점 오보다는. 그래야 이렇게 올릴 거 아니야. 최소한 하여튼 뭐 올리려 그러면 오부터 이제 올리, 올릴 수 있게 되는 거니까. 예, 등호는 당연히 포함되어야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어, 이 점 사구구구구구, 어, 뭐 복잡하잖아. 이 점 사구구구구 복잡하잖아. 이 점 사구구구구 그 한 번에 표현한 방법이 뭐냐면 어, 삼 점 오보다 삼 점 오보다는 뭐 작다. 예, 등호를 빼버리면 돼요. 하여튼 뭐 삼 점 사구구구 뭐 이렇게 되면 어, 결국엔 버릴 거 아니야. 다. 뒤에 거 다 버리고 삼이 되겠지. 뭐 대체로 뭐 이런 뜻이야, 이게. 그래서 이제 그 요런 표현이 나온 거야. 이게 지금 요 통째로 아, 이분의 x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요게 그 뭐 그냥 large A야. 그럼 얘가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오도록 해라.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. 뭐 대충 요런 뜻이죠. 뭐 요까지 뭐 이해하시는데 별로 지장이 없으시죠? 그러니까 이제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개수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, 일단 여기에 포함되는 자연수라는 건 사하고 오하고 육하고 칠, 팔은 포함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칠까지야, 칠까지. 칠까지가 되도록 한다 이런 얘기야. 칠까지가 되도록 한다. 그럼 요거 그냥 A라고 나와. 요 A, A. 그럼 요, 요 숫자가 지금 뭐가 되냐면 하여튼 칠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잖아. 칠 안쪽으로. 그럼 칠 점 오보다는 크거나 같으면 안 되겠지. 칠 점 오보다는. 아, 크거나 같으면 안 되니까 작거나 같아야 된다. 작거나 같아야 된다. 칠 점 오는 절대 되면 안 돼. 이게. 그거보다는 무조건 작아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어, 버림이 돼가지고 결과적으로 이제 칠이 되겠죠.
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게 사 점 오보다는 어떻게 사 점 오가 아니라 삼 점 오네, 삼 점 오. 음, 삼 점 오. 최소 삼 점 오는 돼야 되는 거지. 삼 점 오. 최소 삼 점 오는 돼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삼 점 오는 돼야지 올려서 사가 되는 거야, 사가. 그래서 이게 포함돼요. 이 식을 만족해야 되는 거야. 그럼 원래 A라고 하는 건 어떤 거였어? 요런 거였지, 그지? 요런 거니까 뭐, 뭐, 이거 봐봐요. 어? 원래 거에다 이분의 x 플러스 이죠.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이거라고. 그리고 여기는 뭐냐? 뭐 이거는 삼 점 오라고 표현이 되는 거지만, 어, 이분의 어우, 어, 칠. 단순 계산이 항상 어려워. 응? 이분의 칠. 여러분은 계산의 달인이니까, 어, 선생님처럼 헤매지 않고 잘 푸실 수 있어요. 응. 이분의 십오 이렇게 됐지. 이분의 십오. 어? 순간 암산이 안 돼갖고 어. 딴소리 하면서 시간을 벌었어. 그럼 다 이를 곱해, 이렇게. 다 이를. 이를 곱하니까 여기 칠. 여기다 이를 곱하니까 x, 이 곱하니까 사. 또 이를 이를 내고. 어? 이가 아니야, 이가. 사, 사, 사. 그 다음에 십오. 십오. 그럼 x 값을 구해야 되는 게 목표니까, 어, 전부 다 사를 빼는 거지. 사를 빼. 사를 빼. 사 빼면은 저리가, 응. 삼보다 크거나 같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사 빼니까 십일보다는 작아야겠다, 이런 얘기야. 그러면 자연수의 x의 개수니까 십일 포함이 안 되네. 그러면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까지예요. 그래서 여덟 개 되네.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이렇게 해서 여덟 개 이렇게 돼요. 여덟 개. 문제에서 개수 물어보지 않았나? 개수 물어봤잖아. 응. 그래서 여덟 개가 된 거야, 여덟 개.